주께서 내 맘에 두신 기쁨은 이 세상 즐거움 비교할 수 없네. 잠깐 있다 사라질 세상의 것과 다른 그 기쁨은 날마다 커져만 가네. 주께서 내 맘에 두신 기쁨은 이 세상 즐거움 비교할 수 없네. 잠깐 있다 사라질 세상의 것과 다른 그 기쁨은 날마다 커져만 가네. 주가 주신 평안이 내 맘에 있어 주를 향한 찬양이 넘쳐 흐르네. 나를 안전하게 돌보시는 나의 주 하나님, 주를 찬양하리라. 주께서 내 인생 두신 소망은 이 세상 행복과 비교할 수 없네. 어둠 속에 사라질 세상의 것과 다른 그 소망은 날마다 커져만 가네. 주가 주신 평안이 내 맘에 있어 주를 향한 찬양이 넘쳐 흐르네. 나를 안전하게 돌보시는 나의 주 하나님, 주를 찬양하리라.
주가 주신 평안이 내 맘에 있어. 주를 향한 찬양이 넘쳐 흐르네. 나를 안전하게 돌보시는 나의 주 하나님, 주를 찬양하리라. 주가 주신 평안이 내 맘에 있어. 주를 향한 찬양이 넘쳐 흐르네. 나를 안전하게 돌보시는 나의 주 하나님, 주를 찬양하리라.
시편 사십 편 일 절 말씀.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청년 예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광맨 구현모 목사입니다. 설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코로나로 다 함께 모이지는 못했지만 아마도 행복한 명절을 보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도 어느덧 여섯 번째고요. 예배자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말씀도 어느덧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훈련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귀가 솔깃하죠? 하나님의 음성 듣기. 먼저 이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 대한 잘못된 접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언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까? 평상시에는 그런 갈급함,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관심이 없다가도 사람들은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중대한 결정 앞에 서게 되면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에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누구와 결혼할 것인가? 어떤 학교에 갈 것인가? 어느 회사에 취직해야 할 것인가? 그런데 솔직히 이것들이 왜 중요한 것일까요? 바로 돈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행복과 성공에 대한 지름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중요한 선택 앞에 어떤 길로 가야 할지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은 어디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모습일까요? 여러분, 이런 광고 들어보셨죠? 여러분들의 복잡한 인생의 길 가운데 가장 현명한 길로 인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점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모습일 것입니다. 점집에 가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나에게 딱 맞는 정보. 안타깝게도 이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도 하나님께 단지 정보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이에 대한 음성을 들어, 들, 들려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단지 정보를 주기 위해 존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물론 중요한 결정 앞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이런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단지 정보가 아니라 내 자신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을까 하는 내 영혼의 성장을 위한 기도일 것입니다. 두 번째 잘못된 우리의 접근은 이렇습니다. 어떤 일을 선택할 때 모든 선택에 대해 하나님의 직접적인 응답, 뜻을 바라는 것. 근데 이것 또한 잘못된 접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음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선택을 하나님께 떠넘기지 마십시오. 나에게 만약 중요한 결정 앞에 선택해야만 하는 순간이 왔을 때 우리는 스스로 기도하면서 선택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 훈련을 통해 우리가 때때로 실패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지만 그것 또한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이 선택을 통해 우리는 성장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설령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했을지라도 우리는 오히려 그 길을 통해서 더욱 성숙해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매번 어떠한 선택 앞에서 벌벌 떨면서 갈등하고 두려워하고 결국에는 내가 해야 될 선택을 하나님께 떠넘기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더 나은 것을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비록 내 선택이 어떠한 잘못된 결과와 위험한 일들을 초래할지라도 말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이 마치 내 인생의 모든 위험을 감수하는 과정을 피하기 위해 한다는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내 스스로가 훌륭한 판단력을 개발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선택과 위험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는 그것을 개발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들을 성숙하고 건강하고 책임질 줄 아는 성인으로 키우기를 원합니다. 그렇다고 자녀들이 무슨 옷을 입을지, 무엇을 먹을지, 무슨 수업을 들을지, 심지어 누구와 데이트할지 등 이것저것 모두 가르쳐주고 직접 결정해준다면 그 자녀가 어떻게 성숙한 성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즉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성령님께 늘 우리의 귀를 기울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오늘 중요한 일이 있다면 아침에 일어나 잠깐 멈추어 지혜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나에게 시간이 생겼다면 잠깐 동안 하나님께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제게 시키실 일이 있으십니까? 그러고는 잠시 뒤 기울인 다음에 다음 어떤 성령의 깨우치심이 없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가장 지혜로운 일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만나기 전에도 하나님, 내가 그 사람과 어떤 대화를 나누기를 원합니까? 나를 통해 어떤 말씀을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매순간 질문하고 귀 기울이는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응답하기로 결정하고 결심한 사람들에게만 인도해 주시는 것은 당연하고 타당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응답의 시작은 어디일까요? 바로 성경의 말씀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 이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는 것이 사실 응답의 시작이고 끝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합시다. 때로는 사람들의 말 속에서도 성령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의 종의 스피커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만 성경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메시지가 메시지인 사람을 통해 전달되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께 귀를 기울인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르짖음을 듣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 대한 가능성을 모든 부분에서 열어두십시오. 작은 일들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삶의 크고 작은 물결 속에서 왜 이러한 진동을 주셨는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분별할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시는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자신을 닫아버린다면 우리는 결코 변화될 수 없고 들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를 열어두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에 반응하고 응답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 주 동안 나누었던 말씀들을 꼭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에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음성에 우리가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어, 주의 종의 말씀을 통해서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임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모든 삶의 부분 속에서 우리의 귀를 열어두고 가능성을 열어두고 주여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선택하는 것 또한 우리에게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선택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을 더하여 주셔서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려주시고 원하시고 정말 나아가기를 원하는 그 방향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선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믿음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려움 중에서도 작은 소망, 하나님 주신 그 비전을 향하여서 믿음으로 달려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